제가 여기 서서 사회를 보게 될 줄 몰랐는데 이 자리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네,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. 예술가들이 들어오고 재밌는 일들이 생기면 뜨잖아요. 유동인구가 많아지고.
가람! 신작! 이 쇼케이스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일상에 이제 어떤 것 핀이라는 공간에 이제 김민재 대표님이 나와주셨고 잃어버린 공간을 찾아서라는
어, 저도 사실 요리가 전공은 아니었어요. 전기전자과 반도체를 전공하다가요.
네. 저도 요리를 뭐 발전성이
즐거웠던 점들, 보람 있고 어, 내가 하는 일이 참 좋은
거기가 첫 번째 잃어버린 공간을 찾아서고요. 한
키핀이라는 공간을 이천십오 년에 열었어요. 그래서 같이 비영리단체 지금 이제 화실 겸 카페를 하나.
계란 음식을 엄청 많이 만들어 먹었어요. 성당에 가기 싫어서 힘들어요. 근데 매출이 안 좋더라고요.
그래서 피규어를 좋아한다든지 아니면 뭐 오타쿠, 오덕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고 해서 서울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다양한 지방에서 문화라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세대가 관심을 가지고 인지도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하지만 되게 많이 없어지고 있는 문화거든요. 형태가 다 다르고 또 신기한 게 들어간 재료 똑같아도 맛이 또 다 다르단 말이에요. 점수로 매길 수 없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예술이자 전통이구나 라는 그런 문화를 알고 싶었던 거죠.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문화적으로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요. 그리고
가정식 전문점이다 라는 이야기가 붙은 거예요. 저는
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술 마시면 진짜 별의별 소리 다 나오잖아요. 그리고 호박씨도 깠다가 막
사실 우리가 다 요리하는 사람들이어서 그리고 이게 야외에서 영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
이런 푸드쇼를 혹시 부탁을 드리거나 하게 되면 요청을 드리면 해주실 수 있으신지 다른
어, 역시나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제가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빨리 갔으니까 마음이 이제 불편하다.
좀 뭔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<laughs> 선생님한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진짜 일 년이 힘들었고.
키워 키워는 키워 키워. 유튜브는 계속 또 주저리 주저리 할게요.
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.
아,
네.